삼 곱하기 일 거라고? 너무 쉽죠? 그죠? 그 다음 이 번. 이 번 뭡니까? 약수의 개수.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 배웠죠? 언제 배우니?
이런
중학교 일 학년 때? 응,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워. 아, 살아있네. 기억납니까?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뭔 수분해? 소인수분해. 지수에 일씩 더해서 곱하는 거야. 원리를 알아야 돼, 원리를. 그래야 안 까먹을 것 같아. 왜 그래, 왜 그래 된 건지 알아요? 그냥 외우고 있는 거요? 어쩐 거요? 원리가 왜 그렇게 된지 아냐고. 음. 일단 약수의 개수랑 그 다음에 약수의 총합, 그것도 종종 나오기 때문에 약수의 총합은 언제 나오지? 등비수열에서 나오겠는데 아직 우리가 수열 안 들어왔구나. 약수의 총합 활용이 등비수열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음. 가자. 그러니까 얘로 예를 들게요. 이 번으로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죠. 맞아요? 얘의 약수는 그러니까 이의 몇 제곱, 삼의 몇 제곱 그런 꼴이야. 예. 일단 이, 그러니까 이의 영 제곱부터 쓸게요. 이의 영 제곱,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삼도 삼의 영 제곱, 삼의 뭐야 일 제곱, 삼의 이 제곱. 보이나? 보이냐 안 보이니?
네.
곱해갖고 쓰는 거야. 모든 수의 영 제곱이 일입니다. 우리가 아직 지수를 안 배웠죠? 지수를 언제 배우지? 지수 언제 배우니? 지수 없네? 아, 수원에서 배우구나. 그거는 일, 일. 그러니까 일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의 일 제곱이죠. 얘는 이의 제곱이고 이의 세제곱. 얘는 삼의 일 제곱, 삼의 제곱. 그러니까 이, 이 곱하기 삼, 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 고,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삼의 제곱. 여기 써져 있는 게 다 누구야? 약수야. 그지? 그러면 이 가로줄은 봐봐. 얘의 지수에다가 얘의 지수에다 일 더한 거거든. 이 세로 줄은 얘의 지수에다 일 더한 거야. 그래서 둘이 곱한 거야, 결국. 일 더해야 곱한 거라고. 근데 소인수가 이제 세 개 이상이 되면, 몇 개 이상이 되면? 세 개 이상이 되면 이게 그릴 수 있겠니? 없죠? 입체적으로 생겼잖아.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소인수가 세 개 이상이 되면 입체적으로 생겼어, 입체적으로. 그래서 그걸 다 그리긴 힘들어요. 실제로 네 개면 아예 그릴 수 없구만, 사 차원이라. 세 개까지는 어떻게 뭐 이쁘게 직육면체 그려갖고 거기다 막 써놓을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두 개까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아무튼 그놈들을 막 곱한 거다. 이해했어요? 기억하겠죠?
듣고 있니? 그래서 뭐야? 음, n이 소인수분해 했을 때 뭐 P의 P의 뭐 A제곱, Q의 B제곱, R의 C제곱 소인수분해 했을 때 약수의 개수는 개수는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 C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서 곱한다. 기억하고요. 그 다음 약수의 총합 나온 김에 보고 있나요? 약수의 총합은 얘들을 더한 거야. 근데 얘들을 더한 거는 얘를 다 더하고 얘를 다 더한 거를 곱한 거랑 같아. 그 말이 뭔 말이냐 봐봐. 어, 얘를 A, B, C, D, X, Y, Z라고 합시다. 오케이? 그럼 잘 봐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랑 X 더하기 Y 더하기 Z랑 곱해. 곱하면 얘를 전개하면 어떤 항들이 나와요?
칸에 있는 거.
이 칸에 있는 게 에이엑스가 나오고요. 비엑스도 나오고 씨엑스도 나오고 디엑스도 나오고 응? 여노노노노 노노노 노노노 음. 오케이? 이해했나요? 이해했어? 얘 둘이 곱하면 여기 있는 놈들이 다 나온다고. 즉 얘를 더한 거라고. 그러니까 이놈들을 더한 거, 이놈들을 더한 거 누군데? 일 더하기 얘로 치면 P의 일 제곱부터 시작해. P 일부터 P의 일 제곱, P의 제곱 해갖고 P의 뭐 A제곱까지. 오케이? 쭈룩 쓰는 거야. 일 더하기 Q 더하기 뚜루루 해갖고 Q의 B제곱까지. 그 다음 뭐요? 일 더하기 R 더하기 해갖고 R의 C제곱까지. 오케이? 이렇게 쭉. 예전 수업, 예전 교육과정에서 수투를 배운 학생은 이게 등비수열인지 알거든요. 계속 일정한 수를 곱해서 만든 수열, 이런 수열 등비수열이라고 해. 예, 등비수열의 합이거든요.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약수의 총합 어떻게 구한지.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의 약수의 총합을 구하랬다. 그러면 얘를 다 더한 거야 이제. 얘를 다 더하고 얘 더해서 둘이 곱한 거죠. 이해했어요? 약수의 총합까지 어떻게 구한지 기억해 두고요. 밑에 아 많이 하려고 하고 싶어도 밑에 못하고. 얘 항 몇 개 나오겠어요?
이렇게.
열두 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됐어요? 그 다음 그 밑에 거는 소인수분해하면 뭐 나옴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나옴이? 약수의 개수는 똑같이 열두 개. 맞아요? 그 다음 그 밑에 거 십오 자리 숫자는 짝수, 일 자리 숫자는 소수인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 사, 육, 팔. 십오 자리가 될 수 있는 수는 네 개, 일 자리가 될 수 있는 수는 이, 삼, 오, 칠, 네 개. 이해했어요? 사 곱하기 사, 열여섯 개. 됐나요?
네.
왜 곱하는 건지 알겠죠? 이걸 뭐 곱의 법칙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죠? 그 다음 그 밑에 거 이 번에 얘의 공약수의 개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 최대 공약수가 얼마미? 삼십? 야, 안 가르쳐주니?
삼십.
삼십? 삼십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야? 약수 몇 개야? 여덟 개요? 아니니? 나 뭐 잘못했니? 안 가르쳐주니?
맞네.
맞죠? 음. 여덟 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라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라고. 됐죠?
네.
얘의 홀수인 양의 약수의 개수 이천이백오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원매 암산이 안 되네. 기다려. 음흠. 하고 있어요, 나. 하고 있다고. 음흠. 구. 구. 음흠. 오의 제곱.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 나오네. 맞아요? 그러면 얘의 약수 중에는 짝수도 있고 홀수도 있겠지. 근데 얘를 갖고 있으면 무조건 짝수네. 그러니까 얘 안 갖고 있는 거. 얘, 얘의 약수만 세면 되겠지. 엄마 알겠나? 뭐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열두 개. 얘의 약수만 생각하면 되겠다고요? 이를 안 갖고 있는 거야?
네.
이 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약수 총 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스물네 개가 나오는데 그중에 짝수가 절반, 홀수가 절반이 나오네요. 이해했어요? 음. 시간이 또 애매하네. 또 뒤에 나가기가 애매해. 그럼 아니요, 이건 너무 쉬워갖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분 남았어. 이 분. 이십삼 분이야 아직. 응. 다음 타임에 수업이 있어갖고 이십오 분에 끝낸, 이십오 분에 끝낸다고? 나 막 일찍 끝내갖고 서운한 학생 있니? 난 꼭 삼십 분에 끝내야겠다. 그런 학생 있니? 없지? 미안하다고. 나도 일찍 끝낸 게 마음이 아프다고. 나도 별로 일찍 해고지고 싶지 않다고. 됐어, 알았어. 보이나요? 방정식 해의 개수 그냥 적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근데 대입을 할 때 자, 계수 큰 놈 보이니? Z 앞에 계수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Z에 먼저 대입하는 거지. 큰 놈부터. 왜냐? 큰 수가 커지면 변화가 확 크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Z, Z가 일이면, 오케이? Z도 일이고 Y도 일이면 오 되나? 일이고 이면 삼인가? 일이고 삼이면 일인가? 듣고 있니? 솔직히 그 다음 이면 일이면 이인가요? 듣고 있니? 없는데 이제? 자연수 맞죠? 없잖아. 네 개. Yes? 그냥 적어보는 거야. 알겠죠? 뚜뚜뚜 뚜뚜뚜 밑에 적고 있니? 음흠흠. 오천 왜 이렇게 커? 나쁜 놈. 너무 많은데? 다 저기 귀찮은데? 이러면 틀린다.
끝났니? 다 풀었니? 몇 개 나오니? 내가 맞게 풀었는가 어쨌는가. 다시 일 번은 네 개 맞니? 네 개? 그 밑에 거는? 열여섯 가지 맞니? 그것도 해봤어. 아, 거기까지 쓰고 안 썼구나, 너도.
네, 다섯 개.
다섯 개?
아, 네, 사, 네.
뭐 안 썼어, 너?
네 개.
네 개?
천 원짜리 네 개.
Z가 사인 거? 오일사 되잖아. 안 된가? 오일사? 되지? 열여섯 가지 맞는 것 같은데? 맞죠? 봐봐, 경우의 수가 그게 중요하다니까? 그 빠짐없이 중복 없이가 엄청 당연한 것 같으면서도 그게 잘 안 된다니까? 그게 어려워요. 그걸 항상 유의, 유의 있게 생각하세요. 몸에 근데 가야 됩니다. 고생했습니다. 오늘 이십오 분에 끝나는 지금 몇 분이냐 지금. 아, 나 정신이 언제 온다.